광주 산월 지붕 관련 클라이언트와 어머니와 협의합니다. 여기 보면 우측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받이를 이렇게 한다 해도 이 부분처럼 녹선 부분이 보이니까 어, 어머니는 요걸 이쪽 부분 녹선 부분을 잘라내고 물받이를 하자고 합니다. 전면 우측 부분은 마찬가지로 앞에 좀 커팅하고 물받이가 따라가고 어, 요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어, 뭐 쇼피드를 하든지 아니면 털어내고 미장 보수를 하고, 이 부분은 칼라 강판으로 절곡해서 앞부분 마이다가 보이지 않게 요청하시는데 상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미장이 벽돌 아침에 갖다 달라고 그러는데 미장 오면 우물터도 하나 싸달라 하고 벽돌이 좀 더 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면에서 봤을 때 좌측, 좌측, 현관 좌측은 음, 이거 렉산, 렉산 하고 싶다고 하니까 사이즈 재서 이쪽 좌측 부분은 요 창문 건너서 한 삼십 전까지 이렇게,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약 육 미터 정도 되고, 폭은 처마에서 바깥으로 한 일 점 오 미터만 나가면 될 것 같은데, 일 점 오 미터 나가면 토방 바깥쪽으로 이렇게 라운딩 돼서 될 것 같고, 이 부분은 슬레이트는 소장님이 뜯어서 이렇게 저렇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셨다 하고, 여기는 뒷부분은 미장, 담장 미장 앞뒤로 하고, 슬레이트는 안 뜯어내고 물받이는 저 위쪽에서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나와야 될 것 같네요. 산월동 추가로 요청하신 어머니 내용이었습니다.